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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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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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와, 벌써 우리 원래 첫 예배예요. 2024년 첫 예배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이렇게 경산중앙교회에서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들을 말씀 제목을 한번 볼까요? 자, 하나님께 순종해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사사기 2장 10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지금 4세, 작년에 4세였던 우리 언니, 오빠, 형아들이 다 유치부에 갔다 맞죠? 지금 나는 5살인데 영아부에 있는 친구 있나요? 혹시? 영아부에 아직 남아있는 친구가 있나요? 없죠? 다 전도사님이 조금 전에 유치부에 가서 보니까 우리 언니 오빠들이 울지 않고 씩씩하게 약속한 대로 유치부에 잘 들어가더라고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언니 형아는 없지만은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해볼까요? 말씀 손가락. 얼마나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지 한번 볼까요? 자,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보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여호수아와 같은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모두 죽었어요. 그 이후에 태어난 자녀들은 여호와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알지 못했어요. 그들은 애굽에서 자기 조상들을 이끌어내신 조상들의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이웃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섬기고 그 우상들에게 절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크게 화가 났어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약탈자들에게 이스라엘을 넘겨주셨고 그들은 이스라엘을 마구 짓밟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방의 적들에게 넘겨주시자 이스라엘은 그들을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이 싸우러 나갈 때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패하게 하셨어요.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무척 괴로웠어요.
그 후 여호와께서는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의 손에서 구해주셨어요. 사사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적들이 쳐들어와도 주께서 이스라엘을 구해주셨어요. 적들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마다 여호와께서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가엽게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사사들이 죽고 난 뒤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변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자기 조상들보다 더 못된 짓을 일삼았어요. 백성들은 다른 이방신들을 따르고 경배했어요. 이렇게 악을 행하면서도 그들은 돌이키려고 하지 않았어요. 여호와께서 크게 진노하셔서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내가 일찍이 너희 조상들과 맺었던 언약을 이 백성이 깨버리는구나. 내 말은 들을 생각조차 하지 않는구나. 너희가 그러하니 여호수아가 죽은 이래 아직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나는 너희 앞에서 하나도 몰아내지 않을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조상들처럼 나의 말을 과연 잘 따르는지 가나안 족속들을 이용하여 시험해 볼 것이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시되 그들을 단번에 다 몰아내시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섞여 살도록 허용하셨던 거예요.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재밌게 잘 봤나요? 자, 전도사님이 어떤 한 친구를 보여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친구가 지금 엄마와 아빠에게 칭찬을 받는 것 같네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엄마 아빠에게 칭찬을 받아본 적 있나요? 어떨 때 칭찬을 받아봤어요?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을 때. 우리 엄마 아빠 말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행동할 때 엄마 아빠가 잘했어 이렇게 칭찬을 해 주셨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반대로 혹시 혼이 나본 친구 있나요? 엄마 아빠에게? 자, 어떨 때 혼이 났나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을 때 칭찬을 받았다면 반대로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지 않을 때 엄마가 여기 와서 밥을 먹어야 돼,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 친구들이 아니야, 나는 싫어, 장난감 가지고 놀 거야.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했다면은 우리 친구들이 혼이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혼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랑하지 않아서일까요? 아니죠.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렇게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혼내고 있지만은 아마 엄마 아빠의 마음도 엄청나게 속상했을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지켜야 하는 것, 우리 친구들이 지키고 행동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가장 중요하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그것을 우리 친구들이 가슴에 새기고 지켜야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하나님 말씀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 말씀! 맞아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잘 지켜야 하는데, 오늘 하나님 말씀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켰는지 잘 지키지 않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하죠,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귀를 쫑긋 해볼까요? 귀를 쫑긋. 자, 이 사람은 여호수아라는 사람이에요. 자, 모세를 대를 이어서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가는 길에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여호수아도 드디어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가장 많이 알려준 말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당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 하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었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줬다면은 내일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지 않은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잊으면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자, 그런데 여호수아도 이렇게 할아버지였는데요. 110살이 되던 해 여호수아가 그만 죽고 말았어요. 자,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이제 지도자가 없어졌네요. 맞죠? 하지만 장로들이 있었어요. 이 장로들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을 보여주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어떻게 이렇게 이끌고 오셨는지 모두 다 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본 그대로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만큼 큰 은혜를 베푸신 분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런데 말이에요. 이번에는 장로들도 나이가 들고 들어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된 장로들도 그만 죽고 말았어요. 와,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어떡하죠? 그동안 여호수아가 그리고 장로들이 알려준 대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만 지키고 살아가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시간이 흐르고 흘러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만 하나님을 점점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무엇을 했을까요? <gasps> 맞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 각 지파로 이렇게 흩어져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알려준 대로 말씀을 지키며 잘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의 은혜를 그만 잊어버리고 하나님만 사랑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며 더 사랑하게 된 거예요. 자, 이 모습을 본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 속상했겠죠? 맞아요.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속상한 마음을 어떻게 했을까요? 이방 사람들에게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였을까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마을에 쳐들어와서 가진 것을 모두 다 빼앗아 버리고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혼내실 때는 너무너무 미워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사랑해서 그랬을까요? 아, 맞아요. 너무너무 사랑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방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나라를 넘겨주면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혼내니 내가 너희들에게 베푼 은혜를 기억하렴. 나를 잊어서는 절대로 절대로 안 된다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내게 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혼내는 걸로 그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사사라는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자, 우리 사사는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이 사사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사사들을 통하여서 여호수아가 그리고 장로들이 알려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게 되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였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었어요. 맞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큰 기적을 보여주셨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오면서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먹이시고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기 시작하였어요. 기억해야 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우상들을 이제는 버리고 또 하나님, 그동안 제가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이제는 하나님만 생각할게요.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하나님 말씀대로 저희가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또 시간이 이렇게 점점 점점 흐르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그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그만 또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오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낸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혼내실 줄 몰라요. 그럼 혼나는 우리 친구들은 어떨까요? 와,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나는 정말로 살아갈 거야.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하는 친구가 될 거야. 이렇게 우리 친구들 결심하겠죠. 그런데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지나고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자, 어때요? 오늘과 동일한 마음이 계속 우리 친구들이 유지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맞죠? 왜 그래요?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연약한 줄 너무나 너무나 잘 아세요. 잘 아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사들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렇게 경산중앙교회 영아부에도 보내주고 우리 친구들이 매일 읽을 수 있는 잠언 읽기도 영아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보내주죠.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아마 지난 주간에 1월달에 시작되었을 때 반 선생님을 통하여서 잠언 읽기 매일매일 한 줄, 한 줄씩 읽을 수 있는 잠언 읽기를 나는 어제 읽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는 어제 읽고 왔어요. 하나님 말씀 읽고 왔어요. 하진이 읽었어요? 읽고 왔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 읽은 친구 있나요? 읽었어요? 하나님 말씀 읽고 왔나요? 맞아요. 참 잘했어요. 예원이도 읽었어요? 네, 우리 예원이 잘했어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쁜 가슴에 새겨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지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했던 것처럼 못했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우상들을 섬기고 그리고 이방 사람들부터 이렇게 혼나는 모습들을 우리 친구들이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하겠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구원시켜 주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낼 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소리가 작네요. 네, 우리 작년에는 못 불렀던 것 같은데 맞죠? 우리 재작년에 우리 아멘송 우리 불러본 적 있죠? 우리 오늘은 준비하지 않았지만은 이렇게 아멘 소리가 계속해서 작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예배 시작하기 전에 아멘송을 또 한번 불러보고 예배를 우리가 시작하는 걸로 우리가 할게요. 자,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